여러분의 사랑방이야기 시작합니다. 두 과부를 홀린 땡중의 탐욕. 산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작은 절. 이곳의 주인인 땡중은 평소 자비롭고 청렴한 승려로 마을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모습은 탐욕과 음욕에 찌든 위선자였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교묘한 계획을 꾸미는 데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땡중은 자신이 다스리는 절의 권위를 이용해 마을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데 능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경전을 읊으며 마을 사람들을 설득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면 고된 삶도 모두 사라지느니라.
마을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들으며 경외심을 품었습니다. 특히 남편을 잃고 외롭게 살아가는 이씨 과부와 각씨 과부는 그의 가르침에 의지하며 고단한 삶의 위안을 얻고자 했습니다. 땡중은 두 과부가 가진 약점을 빠르게 간파했습니다. 이씨 과부는 남편을 잃은 뒤 어린 자식들을 키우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고, 박씨 과부는 강인한 성격에도 불구하고 깊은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 과부님, 박 과부님, 두 분은 세상의 고통을 짊어지셨지만 부처님의 자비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부드러운 말투와 교묘한 말솜씨로 두 사람을 매혹시켰습니다. 이씨 과부는 땡중의 말에 깊이 감화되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가르침이 자신의 삶에 희망을 줄 수 있을 것이라 믿으며 그를 따랐습니다.
나리, 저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힘겹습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땡중은 그녀의 간절한 물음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 과부님, 고단한 삶은 모두 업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업을 씻어내기 위해서는 부처님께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발 가르쳐 주십시오.
그녀의 간절함을 본 땡중은 느릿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당신의 진심을 담아 절에 공양을 바치고 절을 돕는 것이 부처님께 다가가는 길입니다. 몸과 마음을 바쳐야 업보가 사라질 것입니다.
그는 그녀의 고된 삶과 순수한 믿음을 이용해 자신에게 재물을 바치게 했습니다. 그녀는 하루 종일 일해 번 돈을 절에 바치며 자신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면 이보다 더 큰 정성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 기뻐하실 행동을 해야 합니다.
땡중은 점점 더 과부의 믿음을 이용하며 그녀를 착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씨 과부는 이씨 과부와는 다른 방식으로 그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박씨 과부는 자존심이 강한 성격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다소 거리를 두고 지냈지만 그녀 역시 외로움 속에서 삶의 위안을 찾고자 했습니다.
박과부님, 당신은 참으로 강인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자비를 받아들이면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땡중은 그녀를 향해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그녀의 자존심을 자극했습니다.
당신이 가진 강인함은 이 마을을 이끌 수 있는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당신의 뜻을 높이 평가하실 것입니다.
박씨 과부는 그의 말에 감화되었고 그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땡중의 요구는 점점 더 노골적이 되어갔습니다.
부처님께 헌신하는 길은 마음뿐 아니라 몸으로도 표현해야 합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부처님께 바치는 공양이 되어야 합니다.
박씨 과부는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의 위압적인 태도에 반박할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몰라 자책하며 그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땡중은 두 과부를 자신의 손아귀에 넣은 뒤 그들에게 점점 더 과도한 요구를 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가진 재산뿐만 아니라 그들의 노동력과 존엄성마저 착취했습니다.
두 분은 부처님께 가장 가까운 분들입니다. 저를 통해 부처님의 뜻을 전할 수 있으니 저를 모셔야 합니다.
그는 이씨 과부에게는 끊임없이 금전을 요구했고 각씨 과부에게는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도구로 삼으려 했습니다. 과부들은 점점 그의 요구를 들어주는 데 지쳐갔지만 그를 거역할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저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이씨 과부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지만 땡중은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괴롭히다니요? 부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어찌 괴로움이겠습니까?
그의 탐욕은 끝을 몰랐고 두 과부는 점점 더 깊은 고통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땡중의 겉모습만 보고 그를 존경했기에 과부들이 겪는 고통을 알지 못했습니다. 땡중은 마을 사람들 앞에서는 늘 자애로운 태도로 경전을 읊으며 자신을 포장했습니다.
이 마을은 부처님의 가르침 아래 축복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제가 이끄는 대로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탐욕이 점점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그의 진짜 모습을 목격한 동자 도율이 진실을 알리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땡중의 탐욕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그는 두 과부를 향한 요구를 끊임없이 늘려갔고 그들의 고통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하지만 땡중은 이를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권력의 정점에 서 있다고 믿으며 마을 사람들이 감히 자신을 의심하지 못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땡중의 집에서 함께 지내던 동자 도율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마음속에 분노를 키워갔습니다. 도율은 어려서 부모를 잃고 이 절에 맡겨져 자라며 땡중을 스승으로 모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존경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탐욕스러운 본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도율은 땡중이 이씨 과부에게 강제로 재물을 요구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 과부님, 아직도 부처님께 바칠 정성이 부족한 듯하오. 당신의 집에 있는 금반지와 비단 옷을 가져오시오. 그것이야말로 부처님께서 기뻐하실 공양이니라.
이씨 과부는 두려움에 떨며 대답했습니다.
나리, 저에게는 이제 더 이상 바칠 것이 없습니다. 아이들을 먹여 살리기에도 빠듯합니다.
땡중은 차가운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그것은 당신의 업보요. 하지만 내가 이끄는 대로 따른다면 당신의 업보는 곧 사라질 것이오.
도율은 그 광경을 보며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이 자의 악행을 두고 볼 수는 없다. 반드시 이 탐욕스러운 자를 심판하겠다.
도율은 땡중의 약점을 파악하기 위해 그를 은밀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땡중이 밤마다 독주를 마시며 마을 사람들에게서 착취한 재물을 몰래 절 뒷산의 작은 동굴에 숨긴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 탐욕스러운 자는 절에 바쳐진 재물도 자신의 것으로 삼고 있구나.
도율은 이를 증거로 삼아 땡중을 몰락시킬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그는 먼저 이씨 과부와 각씨 과부를 찾아갔습니다.
과부님들, 저는 더 이상 땡중의 악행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두 분께서 저를 도와주신다면 그를 반드시 심판할 방법을 찾겠습니다.
처음에는 도율의 말에 두 과부 모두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간절한 눈빛과 땡중의 탐욕에 대한 분노가 그들을 움직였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저 이렇게 고통받으며 살 수는 없습니다.
이씨 과부가 물었습니다.
땡중이 숨겨둔 재물을 마을 사람들에게 공개해야 합니다. 그가 얼마나 탐욕스럽고 부패한 자인지 증명할 것입니다.
도율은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먼저 땡중의 신뢰를 얻는 척하며 그를 도왔습니다. 그는 땡중이 재물을 숨기러 갈 때마다 따라가 동굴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도율아, 너도 이제 절의 중요한 일을 배우기 시작할 때가 되었구나. 이 동굴의 비밀은 절대로 누설해서는 안 된다.
네, 스승님. 부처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 따르겠습니다.
도율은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며 그의 모든 행동을 기록했습니다. 동굴 안에는 마을 사람들에게서 착취한 금은보화와 값비싼 물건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도율은 그 광경을 보며 더욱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 탐욕스러운 자가 마을 사람들에게서 빼앗은 것들을 이제 되돌려줄 때가 왔다.
도율은 이씨 과부와 각씨 과부의 도움을 받아 땡중이 동굴에 숨겨둔 재물을 마을 사람들에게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두 과부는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며 그들이 겪은 고통을 이야기했습니다.
땡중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장한 탐욕스러운 자입니다.
박씨 과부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를 믿지 않았지만 동굴에 숨겨진 재물을 본 뒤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 탐욕스러운 자가 우리를 속였구나. 더 이상 그를 용납할 수 없다.
마을 사람들은 횃불을 들고 절로 몰려갔습니다. 땡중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보며 당황했지만 곧 그들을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너희가 감히 부처님의 종을 심판하려 드는 것이냐? 너희 모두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그러나 그의 외침은 더 이상 마을 사람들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땡중을 절에서 끌어내 동굴로 향했습니다. 땡중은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곧 자신을 끌고 가는 사람들을 비웃으며 위협적인 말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너희가 감히 나를 이렇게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냐? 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이 마을의 평화를 가져다 준 사람이었다. 너희는 그 은혜를 저버리는 배은망덕한 자들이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더욱 단호한 표정으로 땡중을 동굴로 끌고 갔습니다.
내가 부처님의 이름을 더럽히며 한 짓들을 모두 알고 있다. 이제는 너도 죗값을 치를 때가 된 것이다.
땡중은 자신이 마을 사람들에게 더 이상 존경받는 인물이 아님을 깨달았지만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굴 입구에 다다를 때까지 비웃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이 몸을 가둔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다. 나는 부처님의 선택받은 자다. 이 동굴에서 나의 저주가 너희를 영원히 괴롭힐 것이다.
도율은 땡중을 동굴 앞에 세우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아니, 이제 더 이상 스승이라 부를 수 없는 자요! 당신은 부처님의 이름을 이용해 마을 사람들을 속이고 탐욕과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이 동굴은 당신의 욕망을 가둘 장소가 될 것입니다.
땡중은 도율의 눈빛을 보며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한때 어린 동자였던 도율에게 이토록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게 되리라 상상도 못했습니다.
도율아, 네가 나를 배신하다니. 내가 너를 길러줬건만 네가 이렇게 은혜를 갚는 것이냐?
도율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스승님은 저를 길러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저를 이용했을 뿐입니다. 저는 당신에게 더 이상 빚진 것이 없습니다.
땡중은 이를 악물며 동굴로 들어가기 직전 마지막 발악을 했습니다.
너희 모두를 저주하겠다. 내가 이 동굴에서 나와 너희의 평화를 무너뜨릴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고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동굴 입구를 돌로 막기 시작했습니다. 땡중은 동굴 안에서 점점 작아지는 입구를 바라보며 분노와 공포가 섞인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너희가 나를 가뒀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내 목소리는 이 동굴에서 영원히 울려 퍼질 것이다.
동굴 입구가 완전히 막힌 뒤에도 그의 목소리는 메아리처럼 울렸습니다. 동굴이 완전히 막힌 뒤 마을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해졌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이 내려간 듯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땡중의 비명과 저주가 더 이상 들리지 않는 것을 확인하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드디어 끝난 것인가?
이씨 과부는 동굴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오랜 시간 겪어온 고통에서 해방된 듯한 안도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박씨 과부도 말했습니다.
이제야 그의 악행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구나. 다시는 그런 자에게 속지 않을 것이다.
도율은 동굴 입구를 바라보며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렸을 때부터 따랐던 스승을 이렇게 가둬야만 했던 현실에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고개를 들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탐욕이 이 모든 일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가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한편 동굴 안의 땡중은 어둠 속에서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동굴 입구를 향해 돌을 던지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날 여기서 꺼내라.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는 것이냐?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목소리는 약해졌고 그는 점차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는 자신이 숨겨놓았던 재물들 사이에 앉아 혼잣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내 마지막인가? 아니, 아니다. 나는 여기서 나갈 것이다. 반드시 나가서 저들을 벌할 것이다.
그의 탐욕은 동굴 안에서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을 향한 복수를 다짐하며 끊임없이 저주를 퍼부었고 그의 목소리는 동굴 안에서 메아리쳤습니다. 하지만 동굴 안에서의 시간은 그의 마음을 서서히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홀로 남겨진 그는 점점 자신의 목소리에 압도당하며 정신이 흐려져 갔습니다. 땡중이 동굴에 갇힌 뒤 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의 착취와 위협에 시달리지 않았고 자신들의 삶을 되찾았습니다. 도율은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두 과부와 함께 땡중의 악행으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로하며 진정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를 잊고 서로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도율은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씨 과부와 박씨 과부는 도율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네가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그의 악행 속에서 고통받고 있었을 것이다. 너는 정말로 용감한 아이구나.
땡중이 갇힌 동굴은 마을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동굴 근처를 지나갈 때마다 속삭였습니다.
저 동굴 안에서 땡중의 목소리가 아직도 들린다고 하더군. 그가 저주를 퍼붓고 있다더라.
시간이 지나며 동굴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탐욕과 부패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 이 이야기를 통해 배우며 경계했습니다.
탐욕은 결국 사람을 망친다. 땡중의 이야기를 기억하거라. 아무리 큰 권력을 가져도 결국에는 업보가 따라오는 법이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방이야기의 사랑입니다.